아이오닉오는 현대의 대표 전기차이죠. 처음 출시한 전기차인 만큼 데이터가 많고 그만큼 상품성과 안전성이 보장된 모델입니다. 아이오닉 구매를 고려 중이셨다면 눈 크게 뜨셔야겠습니다. 무려 최대 사백만 원까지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. 국산차는 이렇게 몇백 단위의 할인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할인 타이밍 기다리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아이오닉은 준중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판매 가격은 사천칠백에서 육천이백사십이만 원입니다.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삼백육십팔에서 사백팔십오 킬로미터이고 배터리 용량은 육십삼에서 팔십사 와트시입니다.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은 장기렌트, 리스, 할부 전 금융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모션입니다. 제한 없이 원하는 금융으로 자유롭게 선택하고 혜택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. 오늘 영상으로 소개드릴 프로모션 외에도 국산차부터 수입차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까지 금융별 전 차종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프로모션 차량 리스트 보겠습니다. 이번 프로모션 물량은 전량 생산 완료 후 출고 대기 중인 신차로 대기 없이 빠르게 로켓 출고 받아보실 수 있고요. 당연히 최저금리 금융사로 진행하며 보시다시피 다양한 옵션 조합으로 물량 준비했습니다. 자프모에서 물량 확보를 넉넉히 했기 때문에 리스트 전부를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 원하는 차량 스펙 말씀해주시면 차량 안내와 빠른 선점 도와드리겠습니다. 추가 물량이나 실시간 차량 현황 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카오톡에서 가장 빠르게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릴게요. 자동차 할부는 장기간 소유를 목적으로 구매한다면 가장 적은 이자를 내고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관련 세금이나 보험료 등 추가 비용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이 분명한 금융상품입니다. 자동차 리스와 장기렌트는 소유가 아닌 이용의 개념으로 과거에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등 기업에서 많이 찾아주셨지만 현재는 자동차 가격 상승과 유지비용 그리고 자동차 관련 세금 등 고객이 자신의 상황에 따라 이득을 취할 수 있어 현재는 개인에게도 널리 알려진 자동차 구매 방법인데요. 리스는 자동차 금융상품 중 월 납입료가 압도적으로 저렴해 유지비가 부담스러운 고가의 차량도 리스로 이용하면 부담없이 차량을 유지할 수 있어 선호하시고, 장기렌트는 모든 추가 비용이 월 납입료에 포함되어 청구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없이 차량 계약을 할 수 있고 사고가 나면 접수와 처리를 금융사가 맡아서 해주는 건 물론 개인 보험료 인상 없이 보험 혜택을 이용할 수 있죠. 좋은 자동차 구매 타이밍 기다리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